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이곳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일산 동구에 아직 오픈 전인 신축빌라의 두 번째 타입을 이어서 촬영하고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구조는 거의 같은데 이제 인테리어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마 또 이런 인테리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는 생각인데요. 오늘 두 번째 타입도 최선을 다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두 번째 타입은 바로 맞은편에 있는 동입니다. 여기에 있는 두 번째 타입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입지 조건은 역시 생략을 하겠습니다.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주차는 똑같이 일렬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고 세대당 한 대씩 주차할 수 있는 공간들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바깥에서 미리 말씀드리면 지난 첫 번째 타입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리긴 했었는데요. 이 바깥에, 그러니까 거실 앞쪽으로 해서 보통은 이런 난간대를 설치를 하는데 이 현장은 난간대 설치가 돼 있지 않습니다. 그냥 깔끔한 외관을 위해서 난간대 설치를 하지 않고 거실 앞쪽, 그러니까 바깥쪽 창에다가 강화유리를 설치해 놨습니다. 혹시 낙하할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입면 분할창으로 하는 대신에 바깥쪽 창 쪽에다가 강화유리를 설치를 해놔서 낙하할 위험은 없습니다. 일 층에 보면 자, 이렇게 강화유리가 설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서 보여드리는 것보다 바깥에서 설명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바깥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자, 공동현관 열고 들어가면 역시 엘리베이터를 탑승하는 데까지는 계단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도록 설계해 놨고요. 오늘은 역시 이 층이긴 한데 이번에는 이 호 라인에 있는 또 다른 타입을 촬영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두 번째 타입입니다. 전용 면적은 역시 분양 면적표가 아직은 확정되지 않아서 어, 정확하진 않은데요. 약 이십일 평에서 이십이 평 정도 될 거라고 합니다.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삼십팔 평을 사용할 수 있는 건 첫 번째 타입하고 같습니다. 자, 세대 현관의 크기도 가로 세로 폭이 여유가 있는 거 지난 타입하고 같고요. 신발장 역시 이쪽에는 허리보다 조금 높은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맞은편에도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 수납장은 기본 이상으로 설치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 아직 마감이 안 되어 있긴 하는데요. 여기에 엘이디 조명이 들어가 있는 거울이 설치가 될 겁니다. 첫 번째 타입에는 설치가 되어 있는데 두 번째 타입에는 설치가 안 되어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역시 중문은 레일을 보니까 삼연동 중문으로 설치가 될 예정인 것 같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면 이번 타입은 black and white 인테리어로 적절히 이렇게 혼합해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확실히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자, 이쪽에 첫 번째 침실부터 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침실부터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 크기는 지난 타입하고 같습니다. 침실 일 번이 한쪽 면이 삼천오백, 폭은 이천칠백 정도 되는데 비율로 따진다면 거의 삼천에 삼천 정도 되는 방이니까 아주 넉넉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지난 타입처럼 침실 일 번에는 미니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행거를 설치를 해놔서 기본 수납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런 구조는 거의 같습니다. 그리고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는 것도 동일합니다. 자, 건너가면 침실 이 번에 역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도 침실 일 번처럼 크기가 넉넉합니다. 한쪽은 삼천오백 정도, 폭은 이천칠백 정도, 그러니까 삼천에 삼천 정도 되는 비율의 널찍한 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난 타입처럼 이 침실 이 번에도 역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침실 이 번도 살펴보셨고요. 이번 타입은 마루가 좀 다른데요. 지난 타입은 침실부터 거실, 주방까지 쭉 샌드 패턴의 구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었다면 이번에는 침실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 통로, 거실, 주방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좀 다른 점이고요. 자, 이제 조금 더 따라 들어오면 널찍한 거실은 지난 타입하고 같습니다. 폭이 거의 오천 정도 되는 아주 널찍한 거실 공간인데, 하나 다른 점이라면 이 소파 자리 쪽이 살짝 좀 짧아졌습니다. 지난 타입은 사천이백 정도 됐는데 이번 두 번째 타입은 사천이 조금 못 되는 소파 자리 라인으로 설계를 해놨습니다. 그래도 폭이 아주 넉넉해서 지난 타입하고 크게 다르지 않다, 이런 느낌이 있고요. 거실 층고도 지난 타입하고 거의 같습니다. 지금 이천팔백 정도가 거실, 침실도 거의 이천팔백 정도나 되니까 이번 두 번째 타입의 층고도 아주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실 쪽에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거, 예, 역시 옵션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 바로 옆에 전열 교환기가 설치되어 있는 것도 동일합니다. 창호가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사용된 것도 동일한데요. 이번 타입은 향이 좀 다릅니다. 저쪽에 제가 첫 번째 타입을 촬영하면서 소개를 할 때 남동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두 번째 타입이 마주보고 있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이 타입의 방향은 북서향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해가 들어오는 걸 보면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잖아요. 이쪽은 상대적으로 뚫려 있기 때문에 오후가 되면 이쪽에서 해가 들어오는 건 크게 문제 없지만 그래도 어쨌든 방향은 지난 타입보다는 조금 떨어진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동간거리는 지난 타입하고 똑같습니다. 서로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널찍한 동간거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메인 욕실이 있으니까 보겠습니다. 수납장도 있고 선반도 있고요. 양변기, 세면대는 역시 대림바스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샤워 공간이 문이 달린 샤워 공간으로 분리된 것도 지난 타입하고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널찍한 메인 욕실도 보셨고요. 다음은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이 이제 확실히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죠. 블랙톤도 섞여 있지만 이런 수납장들은 또 우드톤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주방 공간이 됐고요. 자, 이번에도 아일랜드 식탁 앞쪽으로 해서 식탁을 놓을 수가 있는데 이 식탁 자리가 지난 타입과 다르게 조금 더 길게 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육 인용 식탁 정도는 설치가 가능해 보입니다. 자, 수납장은 뭐 이쪽부터 저 안쪽까지 쭉 설치가 되어 있는 건 지난 타입하고 거의 같습니다. 하나 다른 점이라면 톤도 톤이지만 지난번에는 환기창이 좀 크게 만들어져 있어서 이쪽 라인은 상부장을 없앴는데요. 이번에는 상하부장을 거의 다 채워놨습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좀 작아졌죠. 아무래도 이쪽에서 보는, 어, 이 view나 이런 게 딱히 없으니까 그냥 이번에는 창을 크게 만들어서 개방감을 살리는 것보다는 그냥 반창으로 만들어서 어, 이렇게 상부장을 채워 놓는 걸로 바꾼 것 같습니다. 자, 냉장고 자리가 한 대 있는 것도 동일하고요. 포인트 수납장이 있는 것도 동일합니다. 자, 이번에도 아주 깔끔한 주방으로 만들어 놨고요. 레인지 후드는 역시 터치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 메인 쿡탑도 삼 구 가스레인지로 설치되어 있는 건 동일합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 것도 동일합니다. 아, 역시 크기는 같습니다. 넉넉하고요. 여기에다가 김치냉장고를 안쪽에다, 그리고 이쪽에 세탁기 나란히 건조기 놓고도 공간이 여유가 있는 넉넉한 다용도실까지 살펴보셨습니다. 자, 분위기가 확 달라지긴 했죠. 자, 마지막은 안방입니다. 안방 역시 많이 넓은데요. 자, 이번에는 이쪽에 가서 전체 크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번하고 똑같습니다. 거의 오천이 넘는 폭이다 보니까 이 안방은 꽤나 넉넉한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넉넉한 안방 공간이고, 역시 안방 창은 통창으로 만들어 놨고 안방에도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통창으로 만들어 놔서 개방감도 있고요. 자, 안방이니까 욕실이 있어야겠죠. 이번에도 이동식 욕조를 설치해 놨으면서도 크기가 넉넉한 편입니다. 메인 욕실처럼 넉넉하게 만들어 놨고요. 양변기, 세면대, 선반, 수납장 다 달려있고, 역시 이번에도 힘펠사의 환풍기를 달아놨습니다. 환기창이 없는 대신 힘이 좋은 힘펠사의 제품으로 설치를 해놨고요. 이번에도 드레스룸은 굉장히 깊숙합니다. 삼천이 넘는 길이고, 이쪽부터 화장대, 그리고 붙박이장, 안쪽에는 이렇게 기역자로 행거를 설치를 해놨고요. 더 끝에는 환기창도 잘 만들어져 있는 아주 넉넉한 드레스룸 공간까지 해서 두 번째 타입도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자, 분위기가 첫 번째 타입하고 완전히 다르죠. 첫 번째는 유럽풍 타일이었다, 이렇게 본다면 두 번째는 모던 스타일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확실히 첫 번째, 두 번째 어, 호불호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또 아니다, 나는 첫 번째보다는 두 번째가 더 낫다, 어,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 취향대로 선택하시면 된다는 거. 두 번째 타입 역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오픈 전이고 담보대출 감정 진행 중이라서 분양가나 실입주금은 제가 더보기 설명란에 기재를 해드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나 문자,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상담을 해드릴 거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건너가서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타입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